안녕하세요. 과일나라TV의 레몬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전래동화를 읽어볼 건데, 자, 제목부터 한번 소개해 줄게요. 자, 이야기로 도둑을 쫓은 농부. 글 송면호, 그림 한창수. 자, 이제 읽어드릴게요. 옛날 옛적에 이야기 잘하는 사람이랑 이야기 못하는 사람이 살았거든. 아무리 재미없는 이야기도 이야기 잘하는 사람이 하면 배꼽이 빠지게 웃겼고, 아무리 재미있는 이야기도 이야기 못하는 사람이 하면 하품이 나왔지. 하루는 둘이서 산에 나무를 하러 갔거든. 이야기는 잘하는 사람은 나무를 하면서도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그러면 이야기 못하는 사람은 널쭉 입을 벌리고 이야기를 들었지. 그때 마침 꿩 한 마리가 슬금슬금 기어왔어. 이야기 잘하는 사람이 그걸 보고 말했지. 슬금슬금 기어오는구나. 옳지. 또 재미난 이야기를 하는구나. 이야기 못하는 사람은 얼른 그 말을 외웠어. 꿩이 두리번 두리번 주위를 살피자 이야기 잘하는 사람이 말했어. 두리번 두리번 살피는구나. 이야기 못하는 사람은 얼른 그 말도 따라 외웠지. 이번에는 이야기 잘하는 사람이 빤히 쳐다보았어. 그러자 이야기 잘하는 사람이 말했지. 조기조기 조눈깔. 그 이야기 못하는 사람은 그 말도 외웠어. 그리고 날이 저물어 두 사람은 나무를 지고 산을 내려왔지. 이야기 못하는 사람은 저녁을 먹고 나서 식구들을 불러 모았어. 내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 앉아보거라. 그러자 아들은 시큰둥하게 물었지. 아버지, 또 재미없는 얘기 하시려는 거죠? 아니다, 아니고 말고. 이야기 못하는 사람은 큰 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어.
그때 마침 그때 집에 도둑이 들어온 거야. 도둑은 들킬까봐 슬금슬금 마당으로 들어섰지. 그때 방 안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슬금슬금 기어오는구나. 도둑은 화들짝 놀랐어. 혹시 누가 나를 보고 있나? 도둑이 움찔해서 두리번 두리번 살피는데 이번엔 이러는 거야. 두리번 두리번 살피는구나. 도둑은 깜짝 놀라 주저앉고 말았지. 방 안에서 내다보는 걸까? 도둑은 조심조심 물구멍을 뚫고 방 안을 빠끔히 빠끔히 들어보았어. 그러자 방 안에서 이렇게 말하지 뭐야. 조기조기 조는깔. 도둑은 그 말을 듣고 허겁지겁 도망쳤지. 이렇게 해서 이야기 못한 사람은 이야기로 도둑을 쫓았대. 자, 끝. 오늘 읽어준 이야기로 쫓은 농부 책은 다 읽었고요. 자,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